사 년 전 회사에 입사하자마자 작고 귀여운 단 하나도 무섭지 않은 그런 선배가 떠오릅니다.
사 년 전 같은 부서 옆자리에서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저만 쳐다보던 그런 신입이 떠오릅니다.
시간이 흘러 사랑하는 연인이 되었고 이제는 부부가 되어 영원히 사랑하고 존중하며 함께 할 것을 서약하고자 합니다.
우리 딸과 사위 참 예쁘고 잘생겼네요.
And I'd choose you in a hundred lifetimes. I'd choose you in a hundred worlds. I'd find you.
신랑 김형준 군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Say I do for the rest of my life. With all that I have,
나를 축하하고 당신들의 마음을 모두
and I will. When the sky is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함께 손잡고 지혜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배우자를 존중하겠습니다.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고 살아가겠습니다.
항상 서로에게 최선을 다하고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약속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육 일 신랑 김형준,
신부 남유진.
박수 한번 주십시오.
Is etched into eternity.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신부님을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Move mountains we will. 'Cause he chooses us. In a hundred lifetimes, he'd choose us. In a hundred worlds, he'd find us.
신부의 아름다움은 그 어떤 말로도 형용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아름다움이라는 단어 그 자체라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신부 남유진 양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And we will, when the sky turns Black and he comes back riding on the clouds. Every day and every moment, every breath we take, we choose you.
정말 사랑했다는 마음으로 두 사람 신랑 신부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다정한 손길, 따뜻한 말 한마디, 사소한 애정 표현, 이런 사소한 것들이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님을 알아가고 살아가는 동안 한순간 한때를 최선을 다해 최대한으로 살아가기를, 어떠한 고난의 어려움들에 들어서더라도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갖고 용기를 나누며 긴 인생 신뢰로 잡은 두 손 놓지 않고 최고의 동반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I'll give you my heart for my whole life. I'll give you my
선언 선언문. 신랑 김형준 군과 신부 남유진 양은 소중한 여러분을 모신 이 자리에서 사랑의 서약으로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서로의 실수를 이해하며 진정으로 사랑할 줄 아는 멋진 부부가 되길 바랍니다.
I'll say I do for the rest of my life. With all that I have, I do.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이 원만히 이루어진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And I will.
이천이십 년 유월 육일 신부 아버지 남홍우.
When the sky is falling, I promise you I'm all in, no turning back. And every day, every moment, and every breath you take, I choose you.
자, 우리 한 번만 더 합시다. 한 번만 더. 잠시만요. 네. 자, 카메라 보겠습니다. 여기 조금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굴 다 보이게 해주시고, 자, 하나.
네, 카메라. 네, 여성분들께서는 앞쪽부터 서주시고. 네, 미소하면서 눈 감지 않고 하나, 둘. 휴대폰 한번 꺼내주시고. 네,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음, 앞으로 잘 살길 바랄게. 축하해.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 <laughs> 어, 제부랑 사이좋게 잘 지내길 바랄게. 제부도 이렇게 우리 가족으로 함께 오게 돼서 너무 너무 고마워요. 안녕.
유진아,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축하해.
유진아, 지금처럼 밝은 모습 유지하고 꼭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 유진아, 사랑해.
유진아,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오빠랑 행복하게 살아.
유진이 누나, 형준이 형 행복하게 사시고 자주 놀아요. 축하드립니다.
유진아, 행복하게 잘 살아. 축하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자 맞춰서 박수 주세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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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습니까?
박수! 박수!
자, 한번 가봅시다! 다 같이 짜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유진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유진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